먼저 처음으로 소개하고 싶은 책은 어, 이 책인데 어, 호텔에 관한 거의 모든 것이라는 제목의 책입니다. 이 책을 고른 이유는 어, 책 자체가 재미있어이기도 하고요. 또 우리 국제적으로 아시아 편집자들이 서로의 나라에 방문하게 되면 어, 자연스럽게 머물게 되는 그런 공간이 또 호텔인 경우가 많잖아요. 어, 근데 바로 그 호텔을 책은 처음부터 끝까지 그 처음 호텔을 시공하고 만들고 이용하는 그 모든 과정을 호텔 설계자이자 실무자로 삼십 년 넘게 일해온 그런 베테랑 저자의 어, 어떤 입담으로 그리고 지식으로 아주 흥미진진하게 엮어낸 그런 오리지널한 책입니다. 그래서 어, 호텔 투숙객의 입장에서나 혹은 호텔을 운영하고 설계하는 입장에서나 모두 읽어보고 어, 굉장히 가슴도 설레고 맞다 맞아 하면서 아, 이런 것도 신경을 써야 하는구나 하면서 읽을 수 있는 그런 굉장히 재미로 가득한 정보와 재미가 모두 담겨있는 그런 책이라고 설명드리겠습니다. 어, 두 번째로는 두 권의 책을 같은 계열에서 추천드리고 싶어요. 하나는 어, 이렇게 디스크 모양으로 되어 있지요. 음, 이렇게 한 장에 한 음반이 담겨 있는 멜로우 시티 멜로우 팝이라는 제목의 음악, 어, 에세이라고 할 수 있고요. 또 하나는 옛날 영화 이 좋은 걸 이제 알았다니 라는 제목의 또 작은 그런 책입니다. 이 두 가지 책은 제가 하나의 또 아까는 말하지 않은 트렌드의 일부라고 생각해서 마지막으로 소개를 드리는데요. 어, 한국에서 이천이십이 년에는 그 천구백팔십 년대와 구십 년대 그 이전까지를 또 이제 역사로 편입하는 그런 에세이성도 짙으면서 약간 역사적인 정리도 이루어지는 그러한 대중문화 책들이 좀 나왔다고 생각을 해요. 그 중에서 제가 재미있게 읽은 두 가지 책인데요. 음, 앞에 멜로우 시티 멜로우 팝은 그 팔십 년대, 구십 년대에 한국의 소위 시티팝이라는, 어, 이름으로 많이 불리는 그런 음악들, 대중음악들을 백 곡을 가려 뽑아서 보기 좋게 정돈한 책이고요. 두 번째, 에, 세 번째로 소개해드렸던 옛날 영화 이 좋은 걸 이제 알았다니는 또 저명한 에스에프 작가이자 어, 방대한 영화적인 지식과 경험을 가진 평론가, 어, 듀나 작가가 굉장히 많은 양의 옛날 영화들을 아주 위트 있는 시선, 좀 비판적이면서도, 어, 아주 핵심을 찌르는 그런 글들로 이 옛날 이야, 옛날 영화의 좋은 점과 또 약간 한계까지도, 음, 이야기를 해주고 있어서 제 생각에는 아시아를 비롯한 어느 문화권의 독자가 보시더라도, 어, 제법 보편적이고 흥미로운 그런 책일 거라고 생각합니다. 예, 이상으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